<laughs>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
나 옥 혼자야 이거.
기결코 저지하십시오.
나 스나다 참고로. 와줘야 돼 한 명.
일단 내, 내 옥, 옥 먼저 갈게. 옥 닫아.
옥방은 안 보이고. 옥방 안 보여.
어, 보이면 말해. 나 일단 중옥 있을게.
사플 되죠? 그냥 소리만 들리면 사플. 어이! 아, 아 깜짝이야. 옥방 하나 짤. 소리만 들리면 사플은 다 됩니다. 우리 환영이 형 없어.
어, 이거 일단 형 방 간다. 니 옥 전방 하고 있어리.
에? 어, 옥방 왔어.
아이고, 개구방을 아무도 안 봤네.
옥방 짤.
타임 보소. 방을 아무도 안 봤어, 개구 쪽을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이거 내가 보니까 큰 게 피 뽀나 같은데? 아니 말고.
뒤에 있다. 패스 좀 해줘라, 씨.
아 그냥 방에 나 방 그 그 삐쳐 들어갈게.
하나 잡았다.
설대 하나 아홉 시, 설대 하나 아홉 시, 설대 하나 일곱 시, 일곱 시. 설대 일곱 시, 설대 일곱 시.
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해체 붙어야 돼.
일곱 시, 일곱 시. 나 삥, 나 삥, 나 삥. 나 삥이야, 삥. 아, 이거 누구 삥 깐, 누가 삥 깐 거야?
그거는 적빙일걸? 나는 방이 삥 까고 들어갔는데?
아, 씨. 나 삥 먹었어.
겹쳐. 아마도 저기가 일곱 시에서 갔을 게라, 저 준호가.
그래서
설파, 어, 설파 뒤에 뭐 깐 것 같기도 하고.
준호 준호님이 깠을걸? 어.
아, 그거 먹었어.
음, 음.
나 이거 옥턴 아니잖아. 나 옥턴이야? 나 이턴인데?
루피, 루피가 옥턴이야, 옥턴. 일단 나 방에 있을게, 방에.
하긴 했다.
옥 하나. 옥방 하나.
아, 스프레이 또 한참이.
옥방 하나 짤.
어.
하나 더 오던데.
아니 포 하나. 이 하나.
옥방.
기한 있다.
옥방 하나.
그냥 가, 이.
옥방 반. 옥방 개피?
이게 옥방이지.
어, 옥방 개피야, 이거.
달려라.
미친, 지가 먼저 이렇게 뭘 쌩까면서.
달려라.
내, 뒤로 뺐다, 뒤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방에 있어야겠다. 이거 지금 계속 안 가고 있거든, 옥을.
내가 옥 막고 있는데.
그러니까 한 명이 안 오네. 형도, 형이 옥으로 왔어.
옥방 스나. 옥, 옥, 옥 하나 붙었다, 형. 붙었다. 계단에 붙었다.
어, 있었다.
어, 올라왔다.
올랐다, 올랐다, 올랐다.
아, 이거
설대리,
어디로 오그로?
조졌다. 어, 옥 올라, 설대 뒤에 올라왔어.
설대리, 어, 설대리.
옥방 스나도 있어, 스나도.
야, 개피, 개피, 개피.
스나도 있었어, 옥방에. 삥 온다.
아, 옷방도, 옷방도. 아, 스나한테 맞을 뻔했다. 아, 좀, 씨.
중옥도 왔다. 중옥 하나 짤. 하나 더 있다.
중 맞배 하나.
중옥 하나 더.
수가 지금 맞배 하나.
죽으면,
아, 이거 앞에 왔어요. 나이스. 옥, 옥방 스나 하나 있었다.
졸라 중요한 순간 때. 옥돌, 옥돌, 옥돌.
아, 막, 못 봤네. 옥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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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돌.
옥대, 옥대, 올배통. 올배통일. 건딜. 올배통 돌격. 건디스나. 아, 옷방스나, 옷방스나, 옷방스나. 중옥집.
어?
홀팅.
올부터 있다, 있다 그랬는데.
올배통일 옷방스나. 찔렀다, 찔렀다.
옥모니.
지동, 올배통.
옥방 계단 스나. 올라왔다. 건디 스나.
건디스나.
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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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디.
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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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디.
건디박스, 건디박스. 이기겠지. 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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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디.
건끝 건끝.
건 끝.
앞에 본다. 만난다. 아이고.
아우, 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상관없다니까? 지동아, 뭐 자꾸 뭘, 뭐, 계속 그 도배하고 있어. 괜찮다니까?
옥방 스나. 옥방 스나야.
어, 오빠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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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들.
어.
어, 나 방간다.
이거 어차피 상관없다니까. 뭘 자꾸 그, 좋아하는 거야.
올라왔, 올라온다. 중옥 연막 쳤어.
이게 있고.
중옥 이거 옥 작업한다 이거.
나 포괄 빼 하나.
옥방 계단에 있어 이거. 옥방 하나 올라왔다. 아, 나 삥.
잡았고, 오빠, 오빠 하나 스나했다.
울베.
확인. 울베라는데? 형, 나 울베통 좀 볼게.
어, 울베 왔어, 울베.
어,
울베 울베 왔다. 형 왔다. 울베통 아예 왔다 이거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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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옥방도 왔어. 아.
뭔데, 이건?
아, 진짜 뭐.
아, 씨.
아.
이 중국 뭐야?
방어 개노답이네 진짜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울베 하나? 울베 반개 하나?
어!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니 뭐 한 군데를 못 보겠어. <laughs> 다 와.
그냥 수희가 너는 그냥 옷 가지 말고 그냥 울베나 중국 그거 왔다 갔다 해줘. 그 내가 완이랑 볼게. 어, 내가 이모 먼저 깎게. 아니다, 에, 에, 네가 먼저 깔아, 포하나.
킹 하나. 연마.
포. 야, 포.
저거.
응, 보고 있어. 그냥 틈 까는 거야, 그냥.
중둘.
좋아요 잡았고, 오빠 잡았고.
중에 이개구 있었는데. 중 올라온다. 하나 반. 중 셋, 중 셋.
어. 나 뺄게, 이거 뺄게, 이거.
하나 또 반. 두 명 반. 중울배 둘 반.
뛰어나, 뛰어나.
중울배 둘 반.
어, 뭐 비.
둘 다 반이야, 울배. 하나 또 반이야.
어.
나이스.
잡았고, 방조심, 방조심.
야, 야, 올라온 것 같은데? 올라왔다. 올라왔어.
아, 나 옥방 갈게.
울베통.
울배통, 울배통, 울배통 하나. 울배, 울배, 울배통이야. 울배통 하나. 울배통, 울배통.
울통, 울통.
이거 올비통이야?
어, 우리 갔어, 갔어, 갔어.
아, 울통, 울통, 울통.
어, 나 옥에서 올비통이 다 봐줄게. 올비통 보고 있다.
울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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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배. 다시 울배통.
뭐니 돼?
어.
어, 어, 갔어, 갔어. 어차피 오고 왔어, 오고.
아, 봤어.
울배, 울배. 모니대, 모니대. 나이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또 사 점 따야 되는데, 최소.
이년 따면 되지 뭐.
이거 중 그냥 뛰어 올라온다. 스나 혼자 보는 줄 알고.
연막 먼저 깎게 내가. 원하.
음.
원하. 옥방, 계단.
중.
김우진 알식스 아크라포빅님 추천 고마워요.
중 하나 짤. 추천 감사합니다.
이거 다른 애다. 다른 애다.
어, 걔 죽었어.
연막.
오빠 보던 애 죽었어. 중에서.
그 폭대기 하고 있어 봐봐.
음, 보 하고 있어.
작업.
폭 하나 빼 하나.
기계 스나다.
오빠 계단 있다, 계단, 계단.
기계 스나다, 형. 오빵 스나 없어.
야, 옥방, 이거 뺐다, 이거.
폭 하나 깎고.
완이 빼. 완이 빼. 혼자 볼게. 빼.
아, 나 또 간다, 또 간다.
빼, 빼.
안 올라왔어. 스나, 스나 짤.
어, 옥 보고 있어. 옥 보고 있어. 빼. 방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, 중이랑.
안 내려가 나을 것 같은데.
어, 안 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.
나 방 간다, 방. 나 방 간다. 이거 방 뚫리면 답이 없어갖고.
어.
반가, 반가. 패스 한번 봐줘.
음. 중 위에서 보고 있어.
오케이.
기계다.
이게, 이게, 이게. 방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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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이.
나이스. 화이팅 화이팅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시나인 비글즈 하트님 추천 고마워요.
추천 감사합니다. 어서오세요. 반가워요. 나 위에서 턴이 느리니까 위에서 째줘야겠다.
옥 하나 연막 하나. 옥방.
작업.
스나 보이면 말해줘.
아직, 아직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대기, 대기. 작업.
나이스. 중 하나. 중 둘.
나 삐 간다.
중 올라온다.
삐 한번 까고 확인할게. 어, 완전히 주먹 빼봐. 괜찮아.
야.
아, 방이다.
아, 씨발, 못 잡.
천천히 해도 돼, 이거. 천천히 할만해, 할만해. 이거 할만해.
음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오, 당이다, 씨. 일단 방이 잡았다.
아홉 시 하나. 그래서 아홉 시 하나. 아홉 시 하나.
방입 나온다.
작게 피 두 대.
아, 뉴스가 안 나가.
우리 개구방, 우리 개구방.
아. 방입 하나. 아이고, 방입, 방입. 아, 이거 내가 못 잡았어.
아이씨.
쏘리, 쏘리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열한 시 알았는데, 아.
아, 이거 뉴스 나왔으면 잡았는데, 저. 갑자기 캐릭터가 툭 앉아버려.
처음 해볼까?
나 기계 턴 안 좋아.
야, 오빠 전망둘.
방스나였다, 이거. 아, 삥. 아, 나 개피 됐다.
나 이거 작업 좀 사라지고 내 패스 저 중옥 갈게. 작업, 작업, 작업. 중옥 둘. 양가, 양가, 중옥 셋, 중옥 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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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, 맞다.
아, 방아, 방아 없이 쓰나. 방아 없이 쓰나.
엄청 많네. 와, 세 명, 세 명.
와, 옥전방 둘.
이거 갈 거면 한 방에 가야 된다. 이거 갈 거면 한 방에 가야 돼. 세 명, 세 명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어디가 세 명이야? 중옥?
어. 한 명은 총 들고 있고, 뒤에서 중옥 라인 폭 들고 있고, 중적배 하나 있고.
와, 근데 빡세긴 하다잉.
이거 중옥에서 총 쏘면은 중옥에서 그냥 바로 폭 던지네.
띵.
좀 기다렸다 가야 돼, 기다렸다가. 보니까 아홉 시 사도 고정인가 봐.
어, 아홉 시 쓰나 고정인 것 같아, 이거.
개구업.
어, 중옥 쓰나인데? 방금 중옥 쓰나 아니야? 방입 하나? 아, 연막 가네. 방입 하나 짤.
형 갔다 와야 돼.
야, 우리 방 들어간다.
야, 방스나야, 방스나, 방스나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방스나야, 방스나.
나이스. 옥 들었다, 옥 들었다, 우리.
어, 가자, 이거.
나 옥방으로 갈게.
안전하게 전에.
주고. 주고 하나 필. 주고, 아, 주고 오른쪽 하나 필, 디귿.
나 옥방 가는 중.
나 오갔어.
컷.
야, 나 폭 좀 봐줘. 살게.
어.
끌 좀.
나 죽어, 죽어 뭐니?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죽어 뭐니?
나 건디 간다.
죽어 죽어
나 옥방이야. 중옥 B 하나.
저 디그 디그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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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중옥 B 하나.
삥 먹었다 삥 먹었다.
중옥이다.
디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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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 죽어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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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깔짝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또 과묵한 유저 일 위네. 내 방송 항상 과묵 일 위네.
꽝을 내려오네. 와, 박스필, 씨. 와, 이거, 씨. 안키가 오른쪽만 있으면, 씨. 맞췄을 건데.
방 제 권총 쟤부터 좀 잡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. 제가 좀 구멍인데. 좀 천천히 해야 될 듯?
중옥에 있는 것 같은데. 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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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디로.
연막 또 꺼졌다.
삥 하나. 저기 폭 하나. 아 이거 끝났다. 여기 전 전방 할걸 얘?
방입 나왔다. 방입자.
얘 고핑 고핑 전방에.
이거 방금 스나 개구야? 방스나인가?
이번에 있고. 전방, 전방 잡았고.
우리 중옥 갔어.
나 건드려. 아 적배통 둘.
카레님, 야인사마, 치키노히카리님 추천 고마워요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어, 잡았어.
추천 감사합니다.
이거 스나가 적배통 봐주라, 스나가.
어, 나 가는 중.
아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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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
가고 있어.
아니.
나 주먹 본다.
이거 피하는 사람 옷방 봐준 중.
아, 이 사람 스나 들고 있네.
저 하나 컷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일단 적배 하나 있고.
아.
중옥 봐봐, 중옥.
적배야 적배 적배. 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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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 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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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낚시박, 낚시박 폭 졸라 연습했는데, 씨, 없노.
대중이 안녕하세요.
오른쪽에 딱 숨어 있었나 보다.
어 수린이 안녕하세요. 차단 차단이 안녕하세요.
어, 바로 올라가시네.
포 하나.
어, 루피야, 안돼, 안돼, 폭, 폭, 폭. 아프리카 형님들 다 주무시나?
삥.
주먹 하나. 그만큼 방이 빡방이랑 이거 지금 더러워.
방해 받았자.
이거 한영아 내가 저기 건드려 돌게.
아, 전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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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방.
어. 그냥 건드려 돌 테니까 기본박에 폭 까고 해주라.
어. 어.
이거 중호 라인 없을 것 같아. 빙 하나, 빙 두 개.
폭! 아, 삥, 나 삥.
아, 그니까 하, 타이밍 봐라. 아니 빙 있나?
어, 나 있어. 깐다.
어, 빙 쳐, 빙 쳐줘.
방 아홉 시 쓰나?
야, 삥 두 개.
어, 주먹 있다.
방 아홉 시 쓰나요, 이거?
기억하고.
방 하나 반. 반짜. 방 쓰나 하나?
건디?
잡았어, 잡았어.
주 건디야 주먹 하나?
어. 나, 나 적배 간다.
나설?
이거 방 쓰나야, 방 쓰나였어.
적배 하나 컷.
적배 조심.
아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중은 없고.
아홉 시란데?
음, 방에 있네, 아직.
샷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오기 구멍인데, 오기?
어?
방, 방입도 제 권총 제가 개 던져줘.
오기 구멍이야.
그냥 나와서 죽어줘, 무조건. 그거 하나 잡고 시작하고 있어, 계속.
그래서 느낌 와서 나도 가고 있어.
왼쪽으로 하나.
필이란다, 주먹. 오!
기락이 필이래. 우리 방 들어갔다. 방 질렀다.
야, 삐 하나.
우리 방 들어간다, 이거.
아, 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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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 컷.
우리 방 들어간다.
야, 전방! 오른쪽 전방!
어, 바로.
어, 씨, 뭐야.
아, 방 빠졌네.
전방 있어, 전방.
앉혀야겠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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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, 걸렸다, 걸렸다.
삐 하나.
자살 뻔했다.
삐 하나.
삐 하나.
혹 하나, 오, 오른쪽 하나, 건디
삐 하나, 삐 하나, 삐 하나, 삐
야, 설대,
하나 있네.
하나, 삐 하나, 삐 하나, 삐 하나.
설대! 설대 개피! 설대 오른쪽 개피!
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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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 짤, 방금 짤.
컷. 하나 더 있어.
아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어, 나 빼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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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,
적통.
적배통사. 아, 아우, 씨. 적배터, 적배터, 적배터.
우리 방설주, 방설주.
나이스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야, 이거 옥구는 줄 알고 다 오더라. 이게 무슨 바본 것 같은데.
기계 나왔나, 이거?
네, 좋아.
빼 하나. 폭.
오. 설대, 설대.
방 아홉 시 개피.
둘 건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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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락이다.
야, 안 돼, 안 돼.
옥내 옥내.
방 아홉 시 필. 방스나야, 방스나.
이거 방고고 방고고 옥내도 옥내 안돼 빨리. 씨, 목 존나 막았네.
와.
개피짜리고.
아, 나 저 오른쪽 전방 안 하는데 괜히 갔다, 이거.
방 둘 봤네. 그냥
와, 여섯 마리 어떻게 잡냐, 이거. 살려줘.
고루고루 박았다. 이게
반샷. 아.
호빵 조심해야 된대.
아, 바점 존나 나, 진짜, 이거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내가 오 작업하고 뺄게, 이거. 딴 데 가봐.
아, 욕하면 안 되는데, 씨. 욕 나온다. 아.
어, 마, 내가 마, 많이 박았는데? 이게 곳이. 아, 씨. 그래요.
중 올려볼까?
이거 좀 주먹도 씨. 아, 나 적배 적배를 너무 날.
옥방 뒤치기도 조심해야 되는데.
땡. 와, 또 무슨 데캠이냐? 아, 오빠 소리!
먹고 시작해야 되나, 옥방?
가자. 오빠 먹고 가자.
가자, 이거.
응.
음, 내가 먼저 열까? 앞에 조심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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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! 나이스.
오케이.
또 있는 거 조심.
그래, 못 가라.
어, 오른쪽 갔다. 기본박 쪽으로, 중옥에서.
음.
야, 고삐 갈걸? 삐 하나.
낚시바. 낚시바.
할 거면 해야 될 듯.
고삐 하나 깠어.
끼라기. 아, 나 삥. 끼라기 양념, 끼라기 양념.
어.
중옥 왔다, 중옥.
아.
봐주는 중.
와, 적부특성. 아, 적부특성. 전방 조심해, 전방. 빼야 돼, 이거.
야, 야, 권총도 양이다, 권총도.
뒤, 아, 나 삥 맞았어요.
빼고 무지개 빠르게 오네.
뒤를 봐주면 안 될까, 차라리?
맞다.
스나 있다. 아, 반 맞았다.
이승규님 슈퍼채팅 오천 원
야, 끼라기 이것이고.
음.
감사합니다. 나이스 물결표 키읔 이제
옥스나 있다.
저 권총도 옷인데.
자러 갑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
아이고, 승균이 오천 원 감사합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
아. 이거 둘 다 개, 이거 둘 다 개피야, 둘 다.
옥색. 전방셋, 전방셋.
스나 반인데?
내려간다, 얘, 하나.
저 권총 개피고, 끼라기도 개피야.
왼쪽도, 왼쪽도 내려간다.
아, 이거 뒤치기 왔는데. 아, 씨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거 옥을 가면 안 되는데. 방을 가야 되는데. 주걱이다.
너 그거 숨어 있어 볼게.
응, 옆에 나 뒤에.
방 아홉 시 스나.
나이스.
빙. 포.
어, 갔다 이거 옥전방.
아씨.
나 이거 별 버릴게 이거.
아홉 시 스나.
아, 방, 개, 설대 하나 내려왔다, 적배에서.
너 버림. 오케이 할리. 아, 삥삥.
일단 조금만 템 빼자. 템, 조금만 아직 템 더 있어.
아, 방 스나 또.
수익이 뒤에 형 있으니까 쐬고 있어봐라.
야, 죽어 죽어. 어, 하나 개피. 어 씨.
스나 위치를 알아야 되는데. 그래야 내가 뭘 할 수 있는데. 스나 짤, 스나 짤, 방 스나 짤.
아우, 방세 방세 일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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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.
반계단 설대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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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둘
방방방방방방방방방.
방 모니 돼?
설대둘이야 방 설대. 어, 방 방 설 아 반계단 반계단 일, 방 아홉 시, 아
아까
아, 아, 일곱 시는 아홉 시.
일곱 시, 아홉 시 일, 아홉 시 하나.
방입 찌르는 것만 좀 봐줄래요?
방 일곱 시, 일곱 시, 일곱 시에서 개구 본다.
죽기는 잘 죽었는데. 이지.
일곱 시 방 설대 설대 일, 설대 일, 방 전방 찌른다. 하나 더 설대 설대 하나야. 설대
아, 잠깐만 접자. 루피가.
설대 개구 개 방이 찌른다. 방이 찌른다. 방이 찌른다. 노노.
야, 우리 뒤치기 뒤치기. 아, 걸려.
아홉 시 아홉 시 중국 갔네.
한 명이 어딘지 몰라, 이거. 아, 얘 때문에.
아홉 시 아홉 시 개구 그 방이 본다. 반계단 반계단 올렸다.
방 없지, 그러면.
적배로 어, 방 없고 적배로 하나, 그 다음에 하나 중국 갔는데 아까.
에 이거 오비라서 어쩔 수 없나 봐. 땡기겠다.
반계단 뭐니 돼?
아, 이거 어디 이기노?
거기 오 거기 그 자리 오비라서 좀
적배.
반계단 반계단 둘 반계단 둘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할 수 있다.
아, 씨발.
까비. 아, 이거 중국 같이 올렸으면 됐는데.
아깝네.
아, 한 삼 개월 정도 쉬다 왔어요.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승기님 안녕하세요.
미션 실패.